구로구의회 올해 두 번째 정례회가 이십칠일 개회를 시작으로 이십 일간 열립니다. 이십칠일에 열린 제일 차 본회의에선 구민주택복지의 권리 증진을 위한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이 원안 가결됐습니다. 이에 따라 박칠성, 박종여 등 총 일곱 명의 구의원이 해당 특별위원회 위원으로 선임됐습니다. 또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류 계획에 대한 철회를 촉구하는 결의안 등도 원안 통과됐습니다. 구의회에선 오는 삼십일부터 다음 달 이일까지 집행부를 대상으로 한 구정질문이 진행되고, 십이월 삼일부터는 각 상임위원회에서 구가 편성한 칠천삼백구십일억 육천만 원 규모의 내년 예산안과 기금 운용 계획안 등 총 서른 건의 안건을 심의할 예정입니다. 한편 지난 임시회에서 계속 심사로 의결된 항동의 도서관 건립안과 구로동의 자, 지역 자활센터 및 뇌병변 장애인 비전센터를 건립하는 안도 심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